Talking to the
안녕하세요, 파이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음, 파이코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파이코인 이야기가 아니고 어, 제가 파이코인 말고는 웬만하면 영상 찍지 않는데 꼭 찍어야 될 것만 찍겠다고 저번에 한번 약속드렸죠. 그래서 오늘 스타 네트워크, 이거는 얼마 전에 얼마 전에 한 보름 전이었나요? 한 십오 일 전이었나? 한 달은 안 된 것 같습니다. 한 이십 일경쯤 됐나요? 잘, 한, 한 이십 일경쯤 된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전쯤에 구독자님이 한 분 이제 스타 네트워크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요즘 여기 이슈가 많이 됩니다 해서 한번 소개시켜 했거든요. 그런데 내가 파이코인 영상 위주로 올리는데 스타코인 이 반응이 좋았어요. 많이 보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른 거 올려도 유일하게 반응이 좋았던 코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미는 코인이 어, 파이코인이 넘버원이고 넘버 투가 이제 사토시 코인, 넘버 쓰리가 원코인, 포가 어, 그 뭐죠? 그, 아, 에, 알파 코인, 그 다음에 넘버 파이브가 스타 네트워크, 이래갖고 다섯 개의 코인은 어, 추천한다. 내가 이제 어, 백이십 개 정도 코인을 채굴 하거든요. 그 수많은 코인 중에 다섯 손가락 꼽히는 코인이다. 이거 정말 괜찮다. 이래가지고 소개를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해라고 했는데, 어, 이게 그대로 하면 되는데 새로운 소식이 있어요. 무슨 소식이냐면 이게 개당 백 원에 거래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그, 그 댓글을 보고 알았습니다. 스타 네트워크 구독자님 파이코인 밑에다 댓글 달았는데, 어, 스타 네트워크로 뭐 몇십만 원 벌었어요. 뭐 이십만 원 벌었어요. 오십만 원 벌었어요. 어떤 분은 백오십만 원 벌었어요. 이러길래 안 믿었어요, 처음에는. 아니, 이거 놓은 지 몇 달 안 되거든요. 이게 출시된 지가 삼 개월에서 사 개월밖에 안 돼요. 그리고 한 며칠 전, 한 이십 일경인가요? 소개할 때 그때가 백십만이었거든요. 제가 소개해 줄 때가. 근데 지금은 이제 백사십만이래요. 그래서 이제 이게 채굴 그, 그 뭐죠? 이거 유저 늘어나는 양만 봤을 때는 파이코인보다 더 빨리 늘어나는 거는 맞습니다. 뭐 그렇게 해서 했는데 이게 웹 완성도도 엄청 높아요. 그리고 소개시켜주고 고맙다 소리 제일 많이 들었던 코인인 것 같아요. 아니, 이제 파이코인 말고 다른 코인 뭐 소개하면 욕먹거든요. 대부분. 욕먹진 않죠. 욕먹진 않는데 예전에 좀 내가 난립해서 소개해서 좀 그런 거고요. 지금은 정말 괜찮은 것만 하기로 내가 약속했거든요. 구독자님한테 쓸데없는 거 절대 소개하지 않겠다. 그래갖고 소개하니까 이제 구독자님이 아시는 것 같아요. 이 스타 네트워크 굉장히 좋은 코인이라는 거를 알고 좀 고마워하시더라고요. 와, 좋은 코인 맞다면서 그러시는데, 근데 그렇게 끝내면 되는데 왜 또 말하느냐. 이 그게 이게 개당 백 원에 거래되고 적게는 몇십만 원, 많게는 백오십만 원까지 거래되는 걸 제가 봤어요, 실제로.
증거자료도 있습니다. 그래갖고 아, 이거 알려야겠다. 근데 이게 다 되는 게 아니고요. 그 먼저 케이와이씨를 통과한 사람들한테만 되는 거예요. 어, 케이와이씨를 통과한 사람들만 되는 거기 때문에 케이와이씨 통과 못하면은 거래를 못하는 거죠. 어쨌든 어, 이게 영상이 너무 좀 어쩌냐, 코인이 스타 네트워크가 그 개당 백 원씩 실제로 거래된다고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고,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무료 코인 시절 때 이렇게 된 경우가 드물잖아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소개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소개 한번 해볼게요. 어, 이거는 이제 개인 간에 피투피 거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게 그 완성도가 좀 높아요. 웹 완성도가. 파이코인을 거의 벤치마킹 한 것 같아요. 거의 웹도 파이 네트워크랑 그 다음에 하이코인이라고 있습니다. 예전에 하이코인, 그것도 이제 글로벌 코인인데 그거 살짝 믹스해 가지고 서로 좋은 점만 빼가지고 딱 믹스된 코인인데 웹 완성도는 굉장히 높고요. 어, 개인 간의 개인 간의 피투피 거래도 적용하고 안에 지갑이 자체 지갑이 있습니다. 우리 파이코인은 어, 파이 브라우저로 넘어가서 지갑이 따로 있고요. 지갑 플랫폼이 따로 있고 웹 자체에 지갑이 있는데 그, 그, 거기서 바로 피투피 거래가 가능한 거죠. 지금 이 피투피 거래로 현금 거래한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피투피 거래로 현금 거래를 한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그걸 뭘 믿고 돈 주는 사람이 더 웃긴 거죠, 제가 보기에는. 근데 어쨌든 돈 준다는데요. 이게 형성이 돼 있어요. 웹장, 웹 완성도가 높으니까 하나당 백 원은 가치를 쳐줄게, 팔아라 이렇게 하니까, 그래 피투피 서로 거래되니까 된다는 거죠. 우리 파이코인은 좀 피투피 거래가 되는데 개인 간 거래를 하지 말라고 막았잖아요. 만약에 하면은 계정 날리겠다고 했는데 얘네들은 그런 걸 안 막으니까, 피투피 현금 거래를 막지 않으니까 오히려 얘는 장려합니다. 얘네들은 오히려 그 내용 읽어보면 절대 막는다는 내용이 없어요. 오히려 그 탈중앙화 뭐 은행처럼 쓰겠다고 올리었거든요. 이거 막지도 않아요, 얘네들은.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뭐 창립 멤버들이 뭐 골드만삭스, 어, 모건 스탠리, 그 다음에 구글, 페이스북, 요 뭐 유명한 그 비자, 페이팔 요쪽에 임원들이 놓아가지고 만들었대요. 요렇게 어, 엄청난 그 뭐죠, 이제 미국의 금융빨이 유명한 애들이, 그죠, 이름만 들어보면 제일 유명한 애들 전부 다 그 임원들이 놓아가지고 만들었던 코인이라고 그럽니다. 바로 전 세계 미국, 영국, 독일, 프랑스, 우리나라, 한국, 싱가포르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인프라를 까, 이제 퍼져나가는 건데, 이제 막 놓은 코인인데 이게 지금 개당 백 원에 거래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 때부터 얘네들은 피투피 기능이 있는 거예요. 출시하자 말자. 근데 아무나 안 주고 뭐냐면 우리 파이코인이 피투피 거래를 처음에 삼백 명 줬잖아요. 그런 원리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은 얘네들은 누구한테만 주는 거냐면요, 어, 케이와이씨를 통과한 사람들한테만 줍니다.
케이와이씨를 어떤 사람이 통과하느냐? 예? 뭐 주택 복권 당첨된 그거죠. 로또 복권식으로 해가지고 자기네들 복권 뽑아갖고 당첨되면은 케이와이씨를 통과시켜주고, 뭐 케이와이씨 통과가 완전 영광 뜬거리예요. 영광 뜬거리. 그거 통과하면 서로 이제 케이와이씨 통과했으니까 피투피 거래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기 코인을 누구한테 전송시켜 줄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은행 계좌로 쌓아줘요. 그럼 현금 거래가 되는 겁니다. 와, 이거 정말 신기한 코인 같아요. 아니, 저는 오늘 소개시켜준 이유가 그냥 저는 채굴만 해라고, 이거 코인 굉장히 좋은 것 같아. 구독자님이 소개했는데 이거 굉장히 좋은 코인 같아. 그러니까 어, 여러분도 하시라. 내 구독자님이라 그러면 넘버, 어, 이게 넘버 원래 파이브인데요. 넘버 쓰리까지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넘버 쓰리가 원래 뭐죠? 원코인이었어요. 넘버 일 파이코인, 넘버 투 사토시 코인, 넘버 쓰리 원코인이었는데 얘로 이제 올라올 수 있어요. 얘가 이제 넘버 쓰리 스타 코인. 그 다음에 넘버 포는 그래도 원코인 해줘야겠죠. 넘버 파이브는 그냥 알파로 합시다. 알파. 다섯 개. 이게 원래 파이브인데 어, 넘버 쓰리로 올라왔어. 넘버 쓰리. 이야, 영화 아시죠? 넘버 쓰리. 어, 넘버 쓰리로 올라왔습니다. 좋은 코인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무슨 자료냐면요. 이거 거래된 자료입니다. 거래된 자료. 이거 웹 자체에 있는 겁니다. 웹 자체에. 예금, 인출, 이체 있고 수익 잔액 적어져 있죠. 이게 스타 네트워크 내에 있는 웹 자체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가 케이와이씨를 통과하면은 뭐 서로 주고받고 예금 인출, 뭐 보내기, 수익, 이거 수익에 따른 건 뭐냐면 수익 잔액이에요. 지가 파, 팔고 이제 생겼다는 거. 밑에 금액 넣어줘. 이십만 원. 이것까지 다 찍힙니다. 얘네들은. 거래장, 거래장부 이게 대단한 거죠. 얘네들. 앱 자체에 있는 게 다 지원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현금 거래를 하는 거 얘네들. 근데 아무나 못하고 어 뭐죠? 케이와이씨 통과한 사람들만. 케이와이씨 통과가 굉장히 어렵다. 하고 싶어도 어, 아무나 못한다. 그런 겁니다. 어쨌든 이거 저 증거자료예요. 증거자료. 그 다음에 뭐냐면 요걸 무슨 증거자료냐면 이제 이거 채팅방에 채팅하면서 이제 어, 그, 그, 판 겁니다. 이제 이천 개, 이천 개 사실료에 채, 채팅한 거거든요. 이거는 어느 채팅이 웹 자체에 오픈 채팅방이라고 있어요. 웹 자체에. 웹 자체에서 채팅하는 겁니다. 웹 자체에서. 서로 이제 웹 자체에 이제 오픈 채팅이 있거든요. 채팅 기능이 다 있어요. 채팅 기능이 있더라고요. 제 어닝팀들도 막 저한테 채팅 좀 남겼는데 제가 워낙, 워낙 그 한 백십 개 정도까지 채굴하고 너무 많은 코인을 채굴하니까 이 일일이 보는 거 다 못 봐요. 파이코인 술 한잔 먹으면요, 파이코인 빼고는 다 관리를 안 될 정도입니다. 근데 이제 술 깨고 나면 다, 다섯 개는 챙기죠. 파이코인하고 사토시랑 그 다음에 뭐 원코인이랑 알파랑 스타코인까지 얘도 챙겨주죠. 다섯 개는. 나머지는 좀 나중에 챙깁니다. 술 좀 한참 지난 다음에 무조건 다섯 코인은 좀 챙깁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요 증거는 이제 자체 웹 자체에 이렇게 그 오픈 채팅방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서로 채팅하면서 거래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아 이거는 뭐냐면 이제 그 이십사 시간 끝났을 때 로켓 단추 눌리면은 이십사 시간마다 채굴되는 거. 이거 모양 어쨌든 많이 봤죠? 파이코인하고 벤치마킹 같습니다. 파이 뭐 파이코인은 파, 파이코인은 그, 그, 그 뭐 번개 마크, 얘는 로켓 마크입니다. 넘어갈게요. 이거는 뭐냐면 아 그 이제 그겁니다. 이게 이제 밑에 보면 이게 이제 메인 화면은 딱 깔게 되면 이게 나타나거든요. 리브라 코인 보너스 있죠. 리브라 코인 보너스 위에는 드로우 파워 보너스 있죠. 이게 열두 시간마다 되거든요. 열두 시간마다 되는데 리브라 코인이 더 중요합니다. 밑에 리브라 추천. 리브라 추천만 딱 누르면요. 그 옛날 주택 복권 할 때 뺑글뺑글 돌아가, 아, 주택 복권이 아닙니다. 그거. 로또 복권 할 때. 로또 복권 할 때 뺑글뺑글뺑글 돌아가잖아요. 사십다섯 개짜리인가. 뺑글뺑글 돌아가고 빡 나오잖아요. 그 똑같이, 거의, 거의 비슷하게 해요. 그, 그 로또 맞네. 로또 쪽으로 하네. 그러니까 그거 딱 뽑잖아요. 어, 뽑으면 거기서 나와요. 리브라 당첨 이렇게 해요. 그거 뜹니다. 그, 그 영상은 뭐, 못 구했는데 리브라 당첨 딱 떠요. 그럼 색깔이 막 바뀌어요. 그러면 케이와이씨 인증을 할 수 있는 코너로 넘어갈 수 있어요. 기간 일주일 안에 케이와이씨 해야 돼요. 일주일 안에 그 케이와이씨를 통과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백 원에 팔아먹을 수 있어요. 채굴하는 거를. 이게 자기 혼자서 채굴하면 하루에 몇 개 채굴하느냐면 스물네 개 채굴이 돼요. 혼자 채굴하면. 어린팀 한 명도 없으면 이천사백 원이잖아요. 하루에. 하루 이천사백 원씩 버는 원리네요. 그죠? 지금 하루에 백 원씩 사준다고 그러니까. 이게 사준대요. 막 천 개, 이천 개씩 누가 사준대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이게 이제 나중에 잘 될 것 같으니까 피투피 거래로 서로 이제 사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케이와이씨 통과한 사람끼리는 그 이거 이제 스타 네트워크 코인을 서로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겨버리니까 지금 이 정도 단계인데도 야, 백 원 줄게 팔아라. 알았다. 그러면 계좌로 쌓아라. 근데 그게 채팅방 기록이 다 남고 이쪽에 기록이 남아요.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안전장치는 있겠지만 아직 사고 났다 소리 못 들어본 적 없어요. 오히려 제가 구독자님 댓글 단 거 보니까 저 스타코인으로 오십만 원 벌었어요. 오십, 칠십만 원 벌었어요. 뭐 이십만 원 벌었어요. 댓글 보고 처음에는 그거 보고 조사도 안 하려다가 요즘 들어서 또 올라오길래 이거 조사해봐야겠다 이거 조사해보니까 이거 거래 많이 일어났습니다. 거래 많이 일어났습니다. 백 원에 백오십만 원짜리 산 것도 떴더라고요. 와, 이거 뭐, 이거 어쨌든 이게 뭐 불법 아닙니다. 불법 아닙니다. 불법이니까 아이고 음성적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 음성적으로 하는 거 아니니까. 근데 리브라 코인 이 당첨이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보니까 나도 당첨 안 되더라고 보니까. 근데 리브라 공침이 많이 당첨됐잖아요. 그럼 또 리브라 공침 또 당첨됐잖아요. 그럼 누굴 줄 수 있대요. 아, 근데 구독자님들이 하나 주면 안 되나? <laughs> 어쨌든 어쨌든 저도 당첨되면 내 거 끝나면 저도 하나 드릴게요. 내 거 끝나면 저도 하나 드리겠습니다. 근데 저도 아직 당첨 안 됐어요. 당첨되기가 굉장히 힘든가 봐요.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위에는 이제 power up drop입니다. 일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나온다는데 거의 일 퍼센트 나오고요. 운 좋으면 십 퍼센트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십오 퍼센트짜리 한번 건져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사십오 퍼센트짜리 나오고, 와, 이거 미쳤나 부터 잘못되지 않았나? 사십오 퍼센트짜리도 나오더라고요. 우와. 근데 대개 일 퍼센트고요. 운 좋으면 한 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까지 나옵니다. 그 정도 보시는 게 맞고. 자기 이제 드랍률을 올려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누굴 초대하면 파이코인이랑 똑같아요. 이십오 퍼센트씩 올라갑니다. 그건 똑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가입할 때 어떤 걸로 가입할 거냐. 이거는 이제 파이코인이랑 비슷하죠. 파이코인보다는 굉장히 가입 절차가 좀 간단합니다. 파이코인이 은, 은근히 우리 파이코인이 좀 처음 가입할 때 좀 까다로운 편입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까다로운 것도 아닌데 약간 좀 절차 거치죠. 뭐 그런 건데, 어, 스타 네트워크는, 어, 구글 계정이나 페이스북 계정이 있으면 쉽게 가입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는 이제 반감기하랑 그 반감기 표현을 보여줍니다. 지금 반감기가 지금 이제 내가 엊그제 소개할 때, 엊그제도 아니죠. 한 이 주 전쯤인가요? 그때 소개할 때가 백십만이었습니다. 소개해 줄 때가. 이 그래프에 보면 이백만부터 반감기가 들어간다 했잖아요. 지금 백사십만입니다. 벌써. 좀 있으면 이백만 될 것 같아요. 그럼 반감기 들어가 보면 지금은 시간당 영 점 팔 개지 않습니까? 영 점 팔 개. 그 다음에 소개해 준 사람 있잖아요. 그럼 내가 소개했잖아요. 그럼 그게 영 점 이오 해가지고 이제 일이 된, 일이 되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하루에 스물네 개 채굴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루에 이천사백 원은 보장되는 거죠. 근데 이제 친구들 좀 더 모집하면 더 많이 벌 수 있겠죠. 근데 지금 팔면 그렇고, 지금 가치도 자꾸 백 원 쳐주니까, 네, 지금 같이 백 원 쳐주는 이거를 솔직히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근데 내가 좀 생각해 보니까 이게 이제 막상 해보면 웹 완성도가 워낙 높으니까 사람들이 이걸 좀 어느 정도 믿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아, 좀 알아보겠잖아요. 스타코인 알아보고, 스타코인 좋다는 이야기가 요즘 워낙 많이 이슈되니까 그냥 초반 코인 때 그냥 그 사오자 백 원이라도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왠지 파이코인처럼 잘 될 거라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는 파이코인 말고는 전부 다 일단 한 발 빼거든요. 넘버투가 사토시인데도 끝까지 사토시 넘버투로 내면 사토시 코인은 해보면 압니다. 얼마나 재밌는데요. 사토시 코인은 제가 소개 좀 여러 번 했는데 사토시 코인도 이런 이슈가 또 있으면 내가 소개할 텐데 이런 이슈가 없어요. 아직 사-, 사토시 코인은 그 열심히 채굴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사토시 코인 채굴하시는 분들 열심히 채굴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스타코인은 밑에 이제 구글 스토어, 구글 스토어에 이렇게 해, 해야 되고, 이것도 파이코인하고 똑같이 추천이 없으면 가입 안 됩니다. 그러니까 추천해서 가입해야 하기 때문에 추천해서 가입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여기까지만 할게요. 근데 제가 오늘 파이코인 말고 소개를 안 하는데 굳이 너 왜 소개했니? 이렇게 하실 거 아니에요. 이거 소개할 만해서 소개한 겁니다. 구독자님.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이게 어, 웹 자체도 굉장히 좋습니다. 굳이 저 백 원에 그 거래 안 하셔도 됩니다. 안 하셔도 되는데 그래 한다고 그러면 더 좋은 거고, 어, 더 한다고 좋은 거고. 그래도 지금 어쨌든 그래서 하루에 이천사백 원씩은 벌린 올리니까 한 달이 뭐 얼마입니까? 삼만 원, 육만, 구만 원, 십만 원 돈 됩니다. 십만 원 돈. 구만 원 정도 되겠네요. 구만 원 되겠어. 구만 원. 구만 원 괜찮지 않습니까? 오, 오, 꽤 괜찮. 아니 지금 백 원에 사준다고 그러니까 바로 팔아도. 근데 케이와이씨 통과해야 돼요. 아이고 또 말이 길어지면 안 됩니다. 이런 거 갖고 영상 오래 찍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다음에 또 파이코인 공부하러 가야 되니까 스타 네트워크가 이상한 이슈가 있다. 지금 백 원에 거래되고 있다. 이거 불법 아닙니다. 불법 아닙니다. 저 아까 보여드렸죠. 어디 어디 갔죠? 어디 갔죠? 요거 요거 자체 웹상에서 다 있습니다. 다 지원합니다. 이게 아시겠죠? 자체 앱에서 다 지원하니까 불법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